네, 복음성가 오십사 장 허사가 같이 네, 찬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만사 살피니 참 헛되구나. 세상만사 살피니 참 헛되구나. 부귀공명 장수는 탐내지 마오.
고대강실 높은 집 문전 옥탑도 우리 한번 죽으면 일장의 춘모. 인생 한번 죽으면 다시 못 살고 무덤 속에 묻히니 허망하구나. 솔로몬의 큰 영광 뜬구름 같고 부귀영화 권세도 물거품일세. 인생 백년 살아도 근심뿐 세상 행복 무언가 신기루라네.
걱정
이 세상의 쾌락을 새겨보아도 남은 것은 후회와 탄식뿐이라. 홍한 소년 민들아 자랑치 말고 영웅호걸 열사들아 뽐내지 마라. 유수 같은 세월은 빠르게 흘러 적막한 홍동묘지 널 기다린다. 한강수는 늘 흘러 쉬지 않건만 무정하다 인생 가면 못 오네. 하루 가고 이틀 가 홍안이 늙어 슬프도다 죽는 걸 니면할 소냐. 토지마다 무엇해 나 죽은 후에 환평정도 무덤이 넉넉하오며 의복 많아 무엇해 나 떠나갈 때 수의 한 벌 입으면 마지막일세. 땀 흘리고 애를 써 모아놓은 재물 안고 가나 지고 가나 헛수고로다.
빈손으로
왔으니 모든 재물을 버려두고 떠나감이 당연치 않나. 모든 육체 불같이 썩어버리고 그의 영광 꽃같이 쇠잔하리라. 모든 학문 지식도 그러하리니 인간 일생 경영이 바람잡이뿐 우리 소망 무언가 이 세상 영화 분토같이 버리고 천국에 가세. 천상낙원 영광 중 평안과 기쁨 영원 무궁하도록 누리리로다.
네, 그럼 저희가 어, 주님 오늘은 이제 저희가 어, 또 그 황후 군, 구네군다 성녀님의 또 그런 일대기를 살펴보면서 저희가 공부를 할 텐데, 주님 이 시간에 주님 많은 은혜를 주시고, 주님 제가 너무나 부족하고 모자라지만 항상 또 주님의 말씀과 또 선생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많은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뭐 많이 떨리고 부족하지만 주님 항상 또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자리를 잘 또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또 집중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부족한 입술이지만 주님께서 항상 저를 굳건히 인도하여 주셔서 또 이 강, 이 강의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또 은혜 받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또 저의 불안한 마음과 항상 어, 초조한 마음을 또 이 성령님, 성령님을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신앙을 되짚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에게 용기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주님. 이 모든 시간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실 줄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광스러운 교회의 예비선교사 서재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부족하지만 또 어, 공영복 선생님의 말씀을 통해서 네, 이 말씀을 이제 전할 것이고요. 저희가 일 차 성인 아카데미 이제 부흥회를 하는데 또 이 집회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아, 됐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이제 소개해드릴 분은 네, 황후 구네군다 성녀님이세요. 이분은 고풍겐의 황후 성녀 구네군다님인데, 저도 이 공, 이것을 통해서 또 이분에 대해서 또 새롭게 더 많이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이분의 이제 출생을 어, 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어, 구백칠십삼 년에 이제 태어나셔서 천삼십삼 년 삼월 삼일까지 어, 그 일생을 보나, 보내시다가 돌아가셨고, 또 출생지는 독일 룩셈부르크에서 네, 태어나신 것으로 네, 알려지셨고요. 이분은 독실한, 독실한 신자는 신분의 귀천이나 빈부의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은총으로 영혼의 아름다운 실과를 맺게, 맺게 되셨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분의 출생과 또 부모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녀 구네군다는 독일의 황후라는 높은 지위에 올랐을 뿐 아니라 그의 양친도 왕과 왕비였습니다.
황제나 황후로서 성인으로 공경받는 이가 없는 것은 아니었지만 성녀 군, 구네군다는 특별히 세상에 알려진 성녀님, 성녀님 중에 한 분이, 한 분이었습니다. 네, 구네군다는 신실한 기독교 신자였던 부모의 교육을 받아 경건하게 자라셨고 또한 왕의 여식으로서 적합한 교육을 받으셨습니다. 아멘. 홍기가 이제 차셨을 때 구네군다, 구네군다는, 어, 구네군다는 바, 바바리아의 왕의 청혼을 이제 받게 되는데 그의 왕비가 되어 성대한 결혼식을 거행하셨습니다. 그런데 구네군다가 전부터 평생 동정을 서원하였는지를 확실, 확실하지 않지만 결혼식 후 남편인 왕에게 하나님께 정결한 마음으로 봉사하기 위하여 일생을 동정녀로 지내겠다고 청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남편은 뜻밖에도 실은 나도 그런 희망을 갖고 있었소. 그러면 우리들은 앞으로 남매같이 사이좋게 지냅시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 사실을 끝까지 비밀로 해야 할 것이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때 구네군다 성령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그 후 두 사람은 정결한 생활을 계속하면서 서로 격려하며 각각 덕행의 길로 정진하였습니다. 매우 힘든 일이죠. 구네군다는 모든 상류 부인들의 모범으로서 공경을 받으셨고 남편 헨리 왕은 네, 남편 헨리 왕은 오, 오토 대제의 사후에 바바리아의 뿐만 아니라 독일의 전토를 다스리는 황제로 추대되어 마, 마인츠에서 대주교의 손으로 왕관을 받으셨습니다. 대관식 후에 황제는 전쟁에 출전하지 않으면 안, 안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전국을 다니면서 시찰한 뒤에 비로소 황후가 기다리고 있는 바데르보른에 돌아오셨습니다. 구네군다도 전쟁하는 동안 한가, 한가하게 시간을 보낸 것이 아니셨습니다. 한편으로는 국무로서의 책임을 다했으며 다른 한편으로는 기도 생활과 가난하고 병든 백성들을 구제하는 일 등 쉴 새가 없으셨습니다.
그는 국경일이 되면 화려한 의상으로 사람들과 연회를 같이 하였지만 혼자 있을 때는 검소한 의복으로 갈아입으시고 금식과 절제를 철저히 하셨습니다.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선행도 할 수 있는 한 남모르게 하였지만 덕행의 광채는 끝내 숨기지 못하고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구네군다 황후는 한층 더 백성들의 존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천백십사 년 황제와 황후가 함께 로마를 방문하고 베드로 대성전에서 교황의 손으로 다시 독일의 황제의 관을 받으셨습니다. 헨리 황제는 교회에 복종하는 뜻으로 황제의 왕관을 베드로 제대에 봉헌하고 아울러 신앙생활에 충실하며 교회를 보호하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였습니다. 구네군다, 구네군다 성령님은 아주 기쁜 마음으로 이 대관식에 참여하셨고 충심으로 자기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그 기도가 응답되어, 응답되어 있는지 사실 헨리 황제의 치세는 태평세월이었습니다. 귀국한 후에 황제는 밤베르크의 거대한 성당을 가진 한 수도원을 설립하셨습니다. 그는 틈이 있을 때마다 그 수도원을 방문하고 거기서 지내기를 좋아하셨습니다. 이 수도원은 지금도 남아있으며 경건하였던 황제를 추도하는 유일한 기념이 되고 있습니다. 그 건축에는 구네군다도 자기의 재산을, 자기의 재산을 회, 회사하여 할 수 있는 데까지 원조를 하셨습니다. 그 후 황제의 도움을 얻어 고풍겐의 한 여자 수도원을 설립하고 황금 보석과 귀중품 전부를 제단의 장식품으로 바침으로써 성체 안에 계신 주님을 공경하는 정성을 표시하였습니다. 이렇게 황제와 황후는 기쁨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때인지 황제의 마음에 구네군다의 정결에 대한 의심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 구네군다를 존경하고 있었기 때문에 헨리 황제는 번민이 대단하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습관을 따라 하나님께 직접 구네군다의 정결에 대한 여부를 알게 하여 주실 것을 간구하게 되었습니다. 시험하는 방법은 장기 열두 개를 불에 벌겋게 달가놓고 구네군다에게 맨발로 그 위를 걸어가게 하여 화상을 입게 되면 죄가 있는 것이고 무, 무사하면 죄가 없는 것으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구네군다 황후도 몸의 정결함을 증명하기 위하여 시험해보기를 원하였기 때문에 잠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신 후에 맨발로 한창 달궈진 쇠의 장기 앞에 서셨습니다. 그때 매우 많이 떨리셨겠죠? 황제를 비롯하여 입회한 사람들은 결과의 여하를 심각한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구네군다는 천천히 맨발로 뜨거운 쇠 위를 걷기 시작하셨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네, 하셨겠죠. 하나, 둘, 이렇게 불덩어리 같은 쇠 위를 걸어갔어도 하나님의 기적으로 조금도 상처를 입은 데는 없으셨습니다. 끝끝내 열두 개를 전부 걸어가셨습니다. 사람들은 저절로 소리를 지르게 되었습니다. 그의 결백은 충분히 증명된 셈이셨습니다. 아멘. 황후의 무죄함을 목격한 황제는 달려가서 구네군다 황후에게 머리를 숙이고 까닭없이 의심한 것에 대하여 정중하게 용서를 구하셔, 구하셨습니다. 그러자 구네군다는 쾌히 남편을 용서하여 주고 두 분의 마음은 전과 같이 밝아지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도 두 사람은 많은 선행을 하였는데 천백이십사 년 황제가 먼저 병에 걸려 세상을 떠나시게 되었습니다. 그, 그 전날 밤 황제는 친구들과 중신들과 사제들을 병석에 부르고 국정에 관하여 자세하게 유언을 한 후 비로소 구네군다와 같이 평생 동정을 지킨 사실을 말하, 말하셨습니다. 일동은 경탄하면서 다시금 황제와 황후의 성덕에 탄복하며 또한 과거에 있었던 구네군다의 무죄를 밝힌 기적도 우연히 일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황제를 여윈 구네군다는 이때부터 하나님을 위해서만 살게 되었습니다.
구네군다 황후는 잠시 평화롭게 나라를 다스리다가 친척이 되는, 친척이 되는 꼴라도 일, 일, 일 세에게 국정을 양도하고 그 후에는 기도와 자선 사업으로 나를 보내게 되셨습니다. 남편이 죽은 후 일 년이 지나서 그는 자기가 설립한 고풍겐의 여자 수도원에 들어가기로 결정하고 예수님께서 못 박히셨던 십자가 한 조각을 거룩한 유물로 그곳에 헌납하시고 아름다운 의복은 모두 버리고 손수 만드신 누추한 옷을 입고 삭발을 하시고 주교가 추도한 수건을 쓰고 수녀가 되셨습니다. 그때부터 즐거이 수덕에 힘쓰며 이전의 고귀한 신분도 잊어버리고 아무리 천한 일이라도 싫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손재주가 있었기 때문에 성당을 장식하는 물품 등, 물품 등을 만드는 일을 하셨습니다. 이 외에도 과거와 같이 병자들을 구제하는 일도 계속 정진하셨습니다. 수도 생활을 하신 지 십오 년 후 구네군다도 마침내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천국으로 떠나시게 되었습니다. 유해는 유언에 따라 밤베르크의 성당에 운반되어 그가 늘 오빠라고 부르던 헨리 황제 앞에 매장하게 되었는데 구네군다의 장례 행렬이 지나가던 길에는 구네군다의 덕을 사모하는 백성들이 사방으로부터 몰려와 길 옆에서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아 존경심을 표하였다고 합니다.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잠언 말씀 삼 장 십팔 절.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할 것은 명예와 권세 그리고 물질과 쾌락이 아닌 동정의 삶이요 수도적인 삶인 것입니다. 구네군다는 동정녀가 되고 수녀가 되기 위해 애정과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소유를 버리셨습니다. 세상에서의 불행과 화는 더 가지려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구네, 구네군다의 그 성령님의 본을 보면서 기도 제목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황후 구네군다를 본받아 큰 소유를 버리기 위해 작은 소유부터 버리는 훈련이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둘째, 대한민국이 이제 열방의 물질적, 영적인 것들을 나눠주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셋째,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로부터 정결의 시험에 합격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요즘 시대에 가장 필요한 제목입니다.
주여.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구네군다 성녀님의 생애를 살펴보았는데요. 어, 저희 복음성가 백십구 장 같이 이제 부르신 후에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헛되고 헛된 세상을 볼 때 나는 실망하였네. 나의 예수님 십자가 볼 때 나는 만족하였네. 헛되고 헛된 세상을 볼 때,
헛되고 헛된 세상을 볼 때 나는 실망하였네. 나의 예수님 십자가 볼 때 나는 만족하였네. 구원해주신 주님을 보라, 신천신지의 태양이로다. 구원해주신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니 흰 옷을 입고 생명과 먹는 신천지로 가겠네. 헛되고 헛된 세상을 볼 때 나는 실망하였네. 나의 예수님 십자가 볼 때 나는 만족하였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예수님의 나와 함께 하시니 할렐루야 아멘.
능력
신천지에 들어가 영생 복락 누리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 아버지 하나님 모든 소유를 버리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얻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명예를 버리고 고풍궤의 수녀가 되어 삭발을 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누추한 옷을 입고 아버지 하나님 평생 동정의 삶이요 아버지여 수도적인 삶을 살았던 군의 군다의 아버지 하나님 이 빛된 삶을 본받아서 아버지 여전히 명예를 추구하고 인기를 추구하고 권세를 추구하려고 하는 아버지 하나님 육적인 삶, 세상적인 삶을 버리고 아버지의 영성의 삶, 아버지 비움의 삶, 나눔의 삶, 섬김의 삶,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이 시대가 가장 아버지 순결함이 너무나 부족하고 아버지의 동정과 아버지 너무나 음란으로 덮여있는 이 시대를 아버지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이번 시대가 너무나도 아버지 주님 아버지 요즘에 이 시대는 너무나도 아버지 음란한 시대입니다. 주님 아버지 이 시대에 저희가 더욱더 아버지 저희 청년시대에 아버지 저희 대한민국과 저희 전 세계적으로 너무나도 음란하고 아버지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저의 삶도 제대로 살지 못하는 아버지 저의 삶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구네군다의 성령님의 삶을 본받아 저희가 아버지 순결하고 아버지 또한 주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그 거룩한 덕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하나님께서 인정받고 사람들이 인정하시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 앞으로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기만 간절히 권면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저희도 아직까지 주님 앞에 온전하게 순종하지 못하고 아버지 구나군다의 아버지 성령님처럼 저희가 온전하게 삶을 아버지 순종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또한 저희가 청년들 청소년들이 아버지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초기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세상 썩어질 것을 버릴 수 있는 아버지 용기를 보여주신 구네군다 황후의 빛된 삶이 다시 한번 이 마지막 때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불어넣게 하시고 이제 아버지 마지막 때 소유를 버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분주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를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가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온전하게 순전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구네군다의 성령님의 삶을 따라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아버지 이 시대가 너무나도 음란하고 아버지 또한 세상 것에 너무나도 많은 유혹이 있는 이 시대입니다. 아버지 저희가 또 청년으로서 아버지 한 또 여자로서 또 주님의 사랑하는 딸로서 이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아버지 세상 속에 너무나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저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저희는 주님의 정말 사랑하는 주님의 밝은 빛의 군사로서의 세상 사람들과 다른 밝은 빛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구네군다의 성령님의 삶을 본받아 저희의 삶이 항상 주님께 아버지 항상 순결과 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이 시대가 너무나도 젊은이들과 청년들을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시대가 더욱더 아버지 주님의 구네군다의 성령님의 모습을 닮은 순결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가 아버지 너무나도 또한 주님 아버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저희가 또 세상 사람들과 다른 아버지 온전한 길과 순종의 길과 또한 주님 순종의 길과 또한 아버지 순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저희 이 강, 아버지 강의를 듣는 모든 아버지 또 성도님들을 붙잡아 주시고 또한 저희 이렇게 성인 아카, 아, 성인 부흥의 아카데미를 이끌어주신 주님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저희가 또 주님 뵙는 그날까지 저희의 길을 잘 닦아서 꼭 주님께 부끄럽지 않은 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 집회에 참석하시는 목사님과 또 이 영광스러운 교회와 아버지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저희가 어디를 가든지 항상 천군 천사님들이 지켜주셔서 저희가 끝까지 아버지 주님의 그런 주님께 가는 여정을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고 저희에게 지혜와 사랑을 주셔서 저희가 주님 저희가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랑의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의 갈급한 마음과 심령을 주님께서 항상 붙들어 주시고 저희가 한눈 팔지 않고 세상의 길에 아버지 현혹되지 않을 수 있도록 이 길을 이 좁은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며 아버지 모든 말씀 사랑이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시여 이 거룩힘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